여러분 안녕하세요. ebs 중1 기술의 임상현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정보통신 기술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볼 건데요. 자, 여기 음악 소리가 막 들리죠? 자, 잠깐 꺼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그동안 우리가 정보통신이라고 하면 어떻게 해서 정보를 전달한다고 우리가 알고 있죠? 그렇죠? 말하는 거, 그다음 문자, 이미지, 뭐 등등등이 있었지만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께 바로 이걸 소개해 줄 거예요. 바로 이거는 laser 커뮤니케이터라서 이거를 가지고서 현재 학교 현장에서 정보통신 기술을 가지고서 실습할 때 사용하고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자, 이런 것들은 누가 만드냐면 선생님이 만든다고요? 아니에요. 바로 이거는 학생들이 만든 작품입니다. 자, 어떤 원리로 작동이 되냐면요. 자, 여기 보면은 자, 음악을 키우는 단말기가 있죠. 여기서 이제 음악을 키우게 되면요. 바로 여기 있는 이 장치를 이용해서 송신기를 이용해서 바로 정보가 어떻게 된다? 이쪽으로 전달이 돼요. 그래서 스위치를 키면 바로 여기 LED가 켜지고 현재 LED가 깜빡이면서 여기 있는 음악 정보가 어떻게 전달되는 거를 우리가 시각적으로 확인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laser가 있어요. 빨간 거 너무 작아서 좀 잘 보이지 않지만 빨간 laser를 이용해서 여기 있는 음악 신호가 바로 어떻게 돼요? 전기적 신호에 맞물려서 이쪽으로 건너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송신기에서 음악을 건네주면요. 다시 여기다 껴볼게요. 자, 여기다가 이렇게 놓게 되면 이 laser의 이런 파장으로 인해서 이쪽 수신기로 가게 됩니다. 자, 수신기로 가게 되면 수신기에서는 이 신호를 받아가지고 스피커를 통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듣고 있는 바로 이런 음악을 이렇게 전달할 수 있는 거예요. 과거에는 우리가, 그리고 현재는 우리가 바로 이런 유선, 동선, 뭐 광케이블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정보를 전달한다고 우리가 알고 있지만 이제 미래 시대에는, 그 다음에 현재에는 어떻게 또 정보를 전달할 수 있다는 거예요? 바로 laser, 바로 빛을 이용해서도 정보를 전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 이렇게 재미있는 실습, 재미있는 수업 바로 언제 합니까? 바로 기술 시간에 같이 하고 있죠.